안녕하세요, 봉구입니다. 우리 아이스박스에서 킬조이 조금 재미없잖아. 이 판에 수없이 많이 나온 클러치 기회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장벽 설치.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데드록은 만능이다.
스파이크 확보 완료.
봉구는 무적이다.
적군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! 일단 자존심 포기 안하고 고스트 사주세요. 아, 세이지야! <laughs> 너도 고스트구나. 엥?
센서 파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고철덩이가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A.
아, 까비. 다시 해보자 얘들아. 괜찮아, 그럴 수도 있지 뭐.
고철덩이가
갓! 어! 어!
한 명 남았습니다.
헛소리 집어치우고 계속 싸워.
이제부터 시작하죠.
별거 아닌 놈들이라.
<laughs> 아니, 애들이 뭐 다 죽어가는 것 같아. 파이팅 있게 하자, 파이팅 있게.
무덤으로 보내버려!
여기 있잖아 임마!
저리 비켜!
어?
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처치. 그물을 투척한다.
어!
스파이크를 해체했다.
나이스 나이스. 오멘님, 사실 사주려는 의도는 아니었는데 뭐 자연스럽게.
어딜 가려 끝 처치.
적군이 한 명.
오!
무덤으로 보내버려! 끌어당긴다.
갓! 갓!
흔적도 없이 사라져.
일로 와 임마.
스파이크 설치.
이동 봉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와, 젠장. 와, 여기 숨어있냐? 한 롱에 있을 줄 알았는데. 아, 젠장! 아하.
전원 무력화 실시.
에이, 들어왔어요.
하나 처치.
스파이크 설치.
그물을 투척한다.
어?
Can you help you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!
아슬아슬했네.
아, 팬텀 이 맛인가? 이 연발 박는 이런 맛?
공수 교대.
나 혼자 찍힌 것 같은데 이거?
어디에 있지? 운반자가 처치됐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 줄었고.
재장전 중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발!
장벽 배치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아! 아니 근데 이거 사과했는데 답도 안 해주네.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. 그냥 살까? 뒤 못 돌게 여기 딱 막아놓고 간다!
내가 찾아주지.
어! 아!
A에서 적 발견. 놈들을 처치.
어! 어? What?
운반자가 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다리 오반데? 그래, 내 총. 나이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, 나이스.
스파이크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오! 제트엠! 내 총 어때? 내 총이야, 내 총. 잘 샀지? 후!
장벽 배치.
다음은 누구냐?
공포를 맞이해라!
스파이크 설치 완료.
나와! 아! <laughs> 진짜.
이동 봉쇄.
악몽을 선사하마!
금뜨기.
두 명
음향 센서 설치.
갓!
적을 모두 처치했다.
잘해!
저리 비켜! 음향 센서 설치. 어디?
보시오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살아났다고.
뒤에서 적 발견. 장벽 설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죽어 없어. 스파이크 확보 완료. 새 처치. 음향 센서 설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내 처치 완료.
아, 이 자리 좀 불안한데? 걔 좀 다르게.
스파이크 충전이 필요해.
눈물 나네.
도망 못 간다. 무덤으로 보내버려. 놈들을 끌어올게. 표적이 탈출했다.
소라 무력 심각한 손상.
사용할 수 없어. 처치 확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확보했어. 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!
매치 포인트.
아, 큰일 날 뻔, 진짜.
장전 중.
음향 센, 센서 파괴. 깔끔하게.
팀 A.
가자!
공격팀 승리.
아, 다행이다. 와, 이게, 이게 데드록. 와, 진짜. 쫄깃하다, 쫄깃해. 치지직에서 방송 시작했습니다. 방송 보실 분들은 레전드 박봉구라고 검색하셔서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편하게 오세요.